2023년 8월 27일 주일 말씀 요약입니다. 성령의 불. 불은 말씀이었습니다. 구약의 불은 심판의 불이었습니다. 아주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채찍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구약의 말씀을 따라서 불은 진노의 불, 하나님의 화염, 심판의 불이라 생각했습니다. 인류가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무시무시한 짓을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권력과 명예와 물질을 가지고 생명을 짓밟고 노예와 종으로 삼는 시대였습니다. 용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를 발하면서 아주 무섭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화가 나셔서 말씀하셨지만 그것은 인간을 진멸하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 회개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시대 사람들도 회개시키고 다음 세대에 등장하는 인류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심판의 불, 진노의 불이 아니라 사랑의 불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불이다. 그러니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라. 성령의 불이기 때문에 회개하면 모두 다 용서받을 수 있다. 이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시대에 맞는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역사가 왔습니다. 새 섭리, 바로 신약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따뜻해집니다. 몸도 녹아지고 마음도 녹아졌습니다. 불로 인하여 몸도 따뜻해지고 마음도 따뜻해지고 영혼도 따뜻해지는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말씀이 그만큼 위력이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말씀, 하늘에서 내려오는 은혜, 하늘에서 내려오는 사랑, 이것이 바로 성령의 불입니다. 성령의 불이 꺼지면 안 됩니다. 불씨라도 남아 있어야 합니다. 항상 불이 활활 타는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은 불이 희미해집니다. 성령의 불만큼은 절대 꺼져서는 안 됩니다. 꺼지는 순간 산짐승들, 들짐승들이 덤벼들듯이 사단이 공격하게 됩니다. 반드시 불씨가 있어야 합니다. 그 불씨는 바로 성령의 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고 싶다면 성령의 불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불을 꺼트리면 안 됩니다. 과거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을 믿어야 합니다. 그 당시에는 억울하고 화가 났지만, 속상하고 무시당했지만 그 속에서 느꼈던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성령의 불이 있습니다. 그 불씨를 절대 꺼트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불씨를 살려야 합니다.